2024년 연말 트로트 팬들에게 설렘 가득한 소식이 찾아왔습니다. 박지현. 그녀가 돌아옵니다. 단순한 컴백이 아닌 그녀는 연말을 뜨겁게 달굴 예능 프로그램 3종에 연이어 출연을 확정지으며 팬들의 기대를 한껏 높이고 있습니다. 트로트 여신으로 불리는 그녀가 과연 어떤 색다른 매력과 재미를 선사할지 이 세 가지 예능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순간들을 함께 기다려보세요. 박지현이 보여줄 새로운 모습과 그 속에 숨겨진 이야기들이 과연 어떻게 펼쳐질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TV조선의 트롯 3분 방송이 다가오면서 팬들의 기대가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시즌에서 주목받는 인물 중 한 명은 바로 트로트 가수 박지현입니다. 박지현은 강력한 보이스와 에너지 넘치는 무대로 이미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인데요. 이번 트롯 3분에서 댄스 퍼포먼스 중심의 평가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되며 그의 독보적인 퍼포먼스 실력에 팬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그동안 강력한 가창력으로 주목받았지만 댄스 실력 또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수준입니다. 트로트 가수로서 독특한 춤선을 가진 그는 무대에서 박진영의 허니, 엘리베이터에서 날 떠나지마 등의 곡을 통해 파워풀하고 매끄러운 춤을 선보이며 트로트계의 댄싱킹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박지현의 댄스 퍼포먼스는 단순한 안무를 넘어서 무대의 분위기와 감정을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그의 춤은 리듬감 있는 동작 하나하나에 집중하면서도 자연스럽게 곡의 감성을 전달하는 탁월한 능력을 보여줍니다. 트롯 3분에서도 그의 이러한 면모가 빛을 발하며 다른 출연자들과의 차별화를 이끌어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트롯 3의 특징은 다양한 퍼포먼스를 중심으로 가수들을 평가하는 방식이어서 박지현에게는 아주 유리한 무대가 될 것입니다. 그는 트로트 가수로서 가창력은 물론이고 댄스 퍼포먼스를 통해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가 기대되는 이유는 춤과 노래가 결합되어 단순한 트로트 곡을 넘어서는 풍부한 시청각적 경험을 선사하기 때문입니다. 박지현의 무대가 돋보이는 이유는 그의 춤이 단순히 리듬에 맞춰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노래의 감정과 메시지를 춤으로 풀어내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그의 무대는 더욱 감동적이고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이번 트롯 3분에서도 박지현은 그의 가창력과 댄스 퍼포먼스를 완벽히 결합하여 트로트가 가진 매력을 극대화할 예정입니다. 박지현의 댄스 실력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의 범주에 머물지 않습니다. 그는 K-팝 안무 스타일을 트로트에 접목하여 전통적인 트로트와 현대적 K-팝의 경계를 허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다양한 세대의 시청자들이 트로트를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하고 있으며 젊은 층에게도 트로트를 매력적으로 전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박지현은 미스터 트롯 시리즈를 통해 트로트가 단순히 노래만이 아니라 퍼포먼스까지 아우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관객에게 단순한 노래 이상의 무대를 선사하며 트로트의 진정성을 담으면서도 현대적인 에너지를 가미한 독창적인 스타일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러한 그의 스타일은 트롯 3분에서도 강력한 경쟁력을 발휘할 것입니다. 박지현은 이번 트롯 3분에서 독보적인 퍼포먼스와 강력한 보이스로 팬들에게 큰 기대를 안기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출연 소식에 흥분을 감추지 못하며 박지현이 다른 경쟁자들과 어떻게 차별화된 무대를 선보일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그의 강렬한 무대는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보이며 그가 보여줄 다채로운 매력은 이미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팬들은 박지현의 무대에서 단순히 노래뿐만 아니라 그가 보여줄 독창적인 춤과 퍼포먼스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트롯 3분에서 박지현이 펼칠 무대는 트로트를 사랑하는 팬들뿐만 아니라 그에게 새로운 팬층을 끌어들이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트롯 3분에서 박지현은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를 넘어 무대를 장악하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의 강력한 보이스와 퍼포먼스 실력이 결합된 무대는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할 것입니다. 박지현의 무대가 단순히 예능 이상의 감동과 재미를 줄 것으로 기대되며 그의 독창적인 매력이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들에게도 큰 반향을 일으킬 것입니다. 박지현의 트롯 3분 도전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지만 팬들은 이미 그가 만들어낼 무대에 대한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의 음악과 춤이 만나 어떻게 새로운 이야기를 써 내려갈지, 박지현의 열정과 실력이 결합된 무대가 많은 이들에게 긴 여운을 남길 것입니다. 2024년 연말, 팬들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트로트 가수 박지현이 화려하게 돌아옵니다. 박지현은 탁월한 가창력과 독특한 매력으로 트로트 무대에서 큰 사랑을 받아왔는데요. 이번에는 무대가 아닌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그녀의 색다른 매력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연말 예능 3종의 연달아 출연 소식을 전하며 팬들의 설렘을 한껏 높이고 있는 박지현. 그녀가 어떤 모습으로 대중을 사로잡을지, 그리고 왜 이 복귀가 그토록 기대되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박지현의 컴백은 트로트 팬들과 대중들에게 큰 선물이 될 것입니다. 그동안 트로트 무대에서만 보아왔던 그녀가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돌아온다는 소식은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예능에 최적화된 감각과 유쾌한 매력을 가진 박지현이기에 그녀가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줄 다양한 모습들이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연말에 출연 예정인 예능 3종은 서로 다른 매력을 가진 프로그램들로 구성되어 있어 박지현이 다채로운 모습과 매력을 선보일 수 있는 최적의 기회로 여겨집니다. 트로트 가수로서의 이미지를 넘어서 인간적인 매력과 재치를 보여줄 박지현의 예능 컴백은 분명 연말 방송가의 큰 화제가 될 것입니다. 첫 번째로 박지현이 출연할 프로그램은 가족 중심의 예능입니다. 이 프로그램에서는 박지현이 자신의 가족 이야기와 함께 인간적인 매력을 솔직하게 보여줄 예정입니다. 평소 무대 위에서의 강렬한 모습과 달리 따뜻하고 편안한 분위기에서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그녀의 일상 모습이 공개될 것입니다. 팬들은 박지현이 가족 예능을 통해 보여줄 인간적인 매력과 소소한 이야기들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을 통해 트로트 가수로서의 모습뿐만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의 모습을 엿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박지현의 새로운 모습이 대중들에게 가까이 다가가며 그녀의 진솔한 성격을 더욱 깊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박지현의 두 번째 예능 출연작은 리얼리티 형식의 프로그램으로 그녀의 진솔하고 솔직한 모습을 엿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 프로그램에서는 그녀의 일상을 담은 리얼한 모습들이 공개될 예정이며 팬들은 그녀가 무대 밖에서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리얼리티 예능에서는 박지현의 자연스러운 매력과 함께 그녀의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평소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주지 않았던 새로운 모습과 그녀의 소탈한 일상이 공개되면서 팬들은 한층 더 친밀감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팬들은 박지현의 진짜 모습을 가까이에서 느끼며 그녀의 새로운 매력에 빠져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박지현이 출연할 세 번째 예능 프로그램은 유쾌한 웃음과 에너지가 넘치는 코미디 예능입니다. 이번 프로그램에서는 그녀의 유머 감각과 재치 있는 입담이 빛을 발할 예정입니다. 팬들은 박지현이 코미디 예능에서 보여줄 반전 매력과 예상을 뛰어넘는 유머 감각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그동안 무대 위에서 진중하고 강렬한 이미지로 대중에게 다가갔지만 이번 코미디 예능에서는 그녀의 활기찬 모습과 웃음을 선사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녀의 유쾌한 성격이 이 프로그램을 통해 더욱 부각될 것이며 트로트 가수로서의 이미지를 넘어 대중들에게 웃음을 선사하는 예능인으로서의 모습도 엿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박지현이 예능에서 어떤 식으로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최고의 무대가 될 것입니다.
박지현의 예능 복귀 소식에 팬들은 환호와 응원의 목소리를 보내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그녀는 항상 완벽함과 카리스마로 가득 차 있었지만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한층 더 가깝고 친근한 매력을 발산할 예정입니다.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다양한 모습으로 팬들에게 다가갈 그녀에게 팬들은 아낌없는 지지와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번 예능 3종 출연은 박지현의 연예계 복귀를 알리는 큰 신호탄이 될 것이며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더 넓은 팬층에게 그녀의 매력을 알릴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특히 박지현이 평소 보여주지 않았던 새로운 모습들을 팬들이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그녀의 출연이 더욱 흥미롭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무대 위에서만 존재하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다양한 매력을 가진 아티스트로서 이제 예능에서도 팬들에게 다가가고자 합니다. 그녀의 예능 3종 도전은 그녀가 가진 모든 매력을 한층 더 빛나게 할 것이며 팬들은 박지현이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보여줄 새로운 모습들에 대한 큰 기대를 품고 있습니다. 이제 박지현의 연말 예능 3종 도전기가 시작됩니다. 웃음과 감동, 그리고 인간적인 매력을 통해 대중들에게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갈 박지현의 활약이 기대되며 그녀가 트로트 가수로서의 이미지를 넘어서 새로운 도전을 통해 전성기를 맞이할 수 있을지 모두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